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차 곡선 마지막 시간이고요. 타원과 쌍곡선의 접선의 방정식에 대한 RPM 대표 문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본 강의에서 어, 공식을 네 개나 한번 좀 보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 있는 그 공식을 갖다 네 개를 쌤이 먼저 적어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좀 잘 대답해줬고, 그래서 요거 좀 확실하게 어, 암기해가지고 좀 써주면 문제는 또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계산이 중간에 이제 틀리면 안 되니까 집중해서 푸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어, 요거 관련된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꽤 문제풀이 길 것 같고, 어, 첫 번째 이백사 번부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요 첫 번째 문제는 좀 되게 쉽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타원이 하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접하는데 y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삼의 무엇인이라고 했죠? 수직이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이분의 일에 대해서 수직인 거면 우리가 기울기가 얼마다라고 구해낼 수가 있는 거죠? 마이너스 이다라고 이제 구해낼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되셨죠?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 여기서 요 공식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접선의 방정식 공식 써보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얼마입니까? 삼. 그 다음에 m제곱 사 더하기 b제곱이 얼마예요? 사. 이렇게 이제 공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어, 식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어, 어, 제법 간단하게 나온다, 그치? 사라는 애랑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나와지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뭘 물어보고 있냐면요, 여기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에 무엇을 구하시오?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죠. 일 학년 때 했던 기억이 있지? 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여러분들이 구해주려면 한 직선 위에 있는 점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된다. 우리가 이쪽에서 점 하나 잡아오자. 쉬운 점 잡는 게 좋겠죠. x값에 영 넣으면 y값은 얼마 나옵니까? 사가 나오니까 요 영 콤마 사랑 그 다음에 요거를 일반형으로 고쳐야지 우리가 거리를 구할 수 있겠죠. 고쳐주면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 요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거리 d는 오랜만인가요? 이거? 루트 제곱 제곱 더하면 오, 빵! 사, 사니까 얼마? 팔 해서 유리화까지 해줘서 답을 구해주자. 오분의 팔 루트 오 요렇게 정리되겠습니다.
이백팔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쉬운 문제는 빠르게 풀어버리는 게 제맛이죠. 자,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타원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이 어떤 점을 지난대. 어, 그냥 바로 대입하는 거 우리 공부했지 않습니까? 바로 간다. 여기 이 하나 대입하자. 그러면 몇 분의 몇? 육분의 x. 이해하셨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몇 분의 몇? 삼분의 y는 일. 자, 이것이 몇 콤마 몇을 지난다? a 콤마 사를 지난다. 그러면 육분의 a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일이 되는 거겠죠? 육분의 a가 넘어가서 삼분의 칠이 되는 거고 a는 얼마가 됩니까? 십사. 답은 오 번 끝! 이백십이 번 풀어볼게요. 방금 전 문제 너무 쉬웠잖아. 그치? 요것도 똑같이 너무 쉬운 그런 문제입니다. 자, 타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X축, Y축과 만난 점이 있을 때 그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접방 구하는 게 너무 쉽잖아. 그래서 또 바로 대입해서 접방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자리에 하나 집어넣으면 약분해서 팔분의 X 플러스 삼 넣으면 몇 분의 몇? 사분의 Y는 일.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접방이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여기 일 학년 때 직선의 방정식 배웠을 때 요런 꼴로 방정식이 표현되면 얘가 x절편, 얘가 y절편이라고 이제 배웠는데 사실 이거 많이 쓰지는 않기 때문에 어, 어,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x절편, y절편 구하는 게 어렵진 않지 않습니까? x절편 구하려면 y값에 영 넣어. 그럼 x값은 얼마? 팔. y절편은 얼마입니까? 사가 되는 거지. 따라서 두 점, 뭐 점의 좌표를 어, 피큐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P점은 팔 콤마 영이 되겠고요. Q점은 영 콤마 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선분 피큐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팔, 팔에 육십사, 십육, 육 루트 얼마? 오가 아니라 얼마입니까? 사 루트 오가 되겠죠. 됐지? 자, 정리할게요. 이백십육 번 풀이하겠습니다. 방금 전까지는 너무 문제가 쉬웠고요. 이제 그 곡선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유형은 쌤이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추천을 드렸고요. 첫 번째로는 그 접점을 임의로 잡아주던가, 접점을 통해서 우리 그 공식 있죠, 공식. 어, 접점을 통해서 공식 잡고 연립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던가, 아니면 그 기울기를 통한 그 공식이 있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까 잘 외웠던 거, 그걸 쓰던가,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쓰는 게 좋은데, 어, 둘 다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요번에는 쌤이 이제 그 첫 번째 공식을 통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어, 여기에서 그은 접방의 기울기를 임의로 m이라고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우리가 기울기 m이라고 했으니까 y는 mx 뿔마 루트 a제곱 m제곱 플러스 b제곱, 이게 우리가 원하는 접선의 방정식인데 얘가 몇 콤마 몇에서 그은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팔 콤마 오에서 그었으니까 이걸 대입하면 이 식이 성립해야 되겠죠. 요 점을 지나는 거기 때문에. 그치? 자, 대입해주면 오는 어, 쌤이 정리를 좀 할 건데요. 여기 마이너스 팔 엠이잖아. 계산하기 위해서 넘겨서 플러스 팔 엠은 됐지? 그 다음에 뿔마 루트 사 엠 제곱 플러스 오, 요거를 이제 풀어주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루트가 있기 때문에 양변을 뭐 해줄까? 제곱해가지고 정리를 해볼게요. 요거 제곱하면 육십사 엠 제곱 플러스 팔십 엠 플러스 이십오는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 정리를 한번 해가 봅시다. 자, 넘어가면 육십, 넘어가면 이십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전부 이십으로 깔끔하게 나눠줘요. 그럼 삼 엠 제곱 플러스 사 엠 플러스 일은 영, 요렇게 이제 나와지겠죠. 일, 삼, 일, 일. 이러면 이제 바로 인수분해 되는 거잖아. 그치? 따라서 만족하는 m값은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문제에서 절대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절대값 절대값 해가지고 계산하면 몇 분의 몇이 됩니까? 삼분의 사가 된다라고 이제 구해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접점 통해서도 한번 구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밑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이렇게 정리할게요. 요거는 여기 좀 더 쉽다. 그치? 정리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이백십구 번입니다. 자, 여기 있는 직선이 이 쌍곡선에 접한대요. 얘가 여기에 접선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때 요 쌍곡선의 초점 사이 거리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초점 사이 거리를 구하려면 이제 이 A 값을 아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 그치? 요걸 구하려고 한번 해보자. 얘가 접선인데 접선에 우리가 뭘 하나를 알 수 있냐면 기울기를 알 수 있어요. 그지? 우리가 기울기가 이인 접방을 한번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뭘 통해서? 공식을 통해서. 공식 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함수 미분법 모르잖아, 우리 이 학년이니까. 오케이? 자, 그럼 식이 y는 이 엑스 뿔마 루트 a 곱하기 기울기 제곱 얼마? 사 됐죠? 그리고 지, 어, 여기 지금 쌍곡선 넘어왔습니다. 이제 타원이 아니라 쌍곡선이니까 마이너스 b제곱 구가 아니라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워 넣을 수가 있겠고요. 어, 그러면 여기에서 구한 건 이건데 얘가 얘랑 뭐 해야 됩니까 지금?
같아야 되는 거잖아. 요거 기울기가 이인 게 어, 지금 두 개가 있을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요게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기울기 이 되는 게 왜 두 개가 되는지 이유, 그 이해는 가나요? 그래프상에서? 어, 요렇게 쌍곡선이 있고 요렇게 있으면 여기 기울기가 이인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 기울기가 이인 것도 있을 수도 있어. 알겠지? 어, 그럼 어쨌든 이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는 신경 쓰지 말고 이 루트라는 값이 뭐가 되는 것에 관심을 주면 될까? 삼이 되는 것에 관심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요 플러스 삼이 절편이고 마이너스 삼이 절편인 것도 두 개 나와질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저거 연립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얘가 삼이 되려면 A, 사 에이 마이너스 삼 자체가 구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A 값은 얼마예요? 삼이라고 구해낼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자, 요 값이 삼인 거니까 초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초점을 한번 구해보자. 어, 초점은 얘랑 얘를 뭐 해줘야 됩니까? 더 해줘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여기 뭐 C 값은 없으니까 일반적으로 쓰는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나와지겠고요. C제곱이 육이니까 C는 뿔마 루트 얼마? 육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두 초점 사이의 거리는 이 루트 육이라고 구해낼 수 있겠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삼 번 풀어볼게요. 자, 지금 쌍곡선이 나와 있고요. 쌍곡선 위의 점 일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에 수직이 되면서 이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이 어떤 점을 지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어떤 점에 미지수만 들어가 있지 그 전까지는 다 식이 완벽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우리가 쭉 찾아가주면 될 것 같아요. 접선의 방정식부터 한번 찾아보자. 얘들아, 지금 쌍곡선이 식이 뭐 우리가 좀 보기 어, 껄끄러운 건 아니죠. 더 또 깔끔한 것도 같아요. 원래 이제 삼을 나눠가지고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는 건데 요것도 쌍곡선이 되는 거고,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방 구하는 건 너무 쉽잖아. 그지? 그냥 x값 하나 y값 하나 무엇만 해주면 됩니까? 대입만 해주면 됐던 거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접방을 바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야, 일을 여기다 하나 넣자. 그럼 뭐가 돼요? 사 엑스 이하에 됐어? y를 하나를 넣어. 근데 앞에 부호 마이너스가 있잖아. 플러스 얼마입니까? y는 삼. 요렇게 나와지겠죠. 됐지? 자, 그럼 이 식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인 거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건데요. 지금 요 점을 지나는 이 접선의 수직이 되는 직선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수직인 기울기를 우리가 다시 생각해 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사에 대해서 수직이면 사분의 얼마? 일이 되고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을 다시 구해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y는 m x 마이너스 엑스 원 마이너스 플러스 와이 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정리 계속해서 사분의 일 x 어, 마이너스 사분의 오, 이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직선이고요. 자, 이것이 이 a를 지난다 라고 했어요. 그럼 a 값은 사분의 이 마이너스 사분의 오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구해낼 수 있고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칠 번입니다. 공식만 알고 있으면 문제 너무 쉬워요. 그죠? 어. 자, 공식 바로 가겠습니다. 어, 여기 있는 쌍곡선 위에 있는 점 사 콤마 삼에서의 접선이 x축과 y축과 만날 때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위의 점이기 때문에 그냥 대입으로서 바로 접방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고요. 대입 바로 합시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냥 이 상태에서 절편 바로 찾을게요. 알겠지? 자, x값에 영 넣으면 y절편 얼마입니까? 삼분의 일이 될 거야. 그지? y절편 삼분의 일, x절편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이제 나와지겠다. 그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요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요 길이 길이 계산해서 넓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넓이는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입니까? 십이분의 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할게요. 이백삼십일 번 풀어봅시다. 자, 요번에는 그 곡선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관련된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요런 걸 푸는 방법을 쌤 두 가지 얘기해드렸습니다. 아까도 이제 쌤이 선택권을 드렸는데 조금 쉽게 이제 기울기 가지고 문제가 마무리가 됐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여러분 포인트를 좀 잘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 문제 보니까 문제에서 두 접선의 뭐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까? 접점 사이의 뭘 구하라고 했어요? 거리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접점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접점이 나오면 좋겠죠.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접점을 미지수로 잡고 가자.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접점을 A, B라고 둡시다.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와이는 사라고 하나씩 대입해서 얘기할 수 있겠지? 그지? 그리고 A, B가 여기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얘네를 갖다가 쌍곡선의 방정식에 왜 이렇게 안 지워지냐? 대입을 해주면 얘는 사다라는 것이 성립이 됩니다. 요거 하나랑 이게 지금 몇 콤마 몇에서 그은 거냐? 이 콤마 일에서 그은 거잖아. 요 식에다 또 대입을 해줘서 식 몇 개 나왔습니까? 두 개 나왔죠? 요 두 개를 갖다가 무엇 해줄까? 연립을 해주겠다. 됐지? 자, 빠르게 한번 해보자. 어, a제곱 마이너스 b 대신에 이에이 마이너스 사를 넣어요. 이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사. 요건 썼다가 지우도록 할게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나와지겠고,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십육 에이, 그 다음에 어, 사, 사, 십육, 십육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십은 영, 요런 식으로 이제 나와지겠습니다. 됐죠? 그럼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이십은 영이고, 인수분해 일, 삼에다가 뭐랑 뭐니?
이랑 십.
이랑 십? 어, 오케이. 감사해요. 자, 요렇게 이제 됩니다. 그럼 만족하는 a 값은 이 또는 얼마 됩니까? 삼분의 십이 되겠지. 됐지? 그럼 요 a가 이일 때는 b 값은 어, a가 이 넣으면은 여기가 사니까 b는 얼마 나옵니까? 영이 나오겠고, a가 삼분의 십일 때는 계산이 좀 귀찮아요. <laughs> 삼분의 십 넣으면 삼분의 이십 마이너스 b가 사니까 b는 삼분의 십이 빼서 삼분의 팔 나와집니다. 되셨나요? 어, 오케이. 그래서 삼분의 팔이다. 어, 여러분 연립은 할 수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할 때 정확하게, 정확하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점 두 개 나왔으니까 이게 둘 다 접점인 거고, 얘네 사이에 그냥 단순 뭘 구하면 될까? 거리 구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콤마 영이랑 삼분의 십, 삼분의 팔 사이의 거리를 여러분들이 구해주면 루트, 자, 얘랑 얘의 갭이 삼분의 사죠? 제곱해주면 구분의 십육 더하기 얘는 구분의 육십사, 구분의 팔십이니까 삼분의 팔십은 십육 곱하기 오니까 사 루트 오, 요렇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어, 요거는 그냥 요렇게 단답형이니까 요걸로 해주세요. 자, 오늘 대표 문제 풀이 마지막입니다. 이백삼십사 번 한번 풀어볼게요. 요건 특별히 쌤이 이제 또 어떤 그냥 개념을 좀 한번 적어봤어요. 왜냐하면 요거 관련된, 음, 문제가 어느 정도 출제가 되는 편이기 때문에 개념을 좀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개념은 지금 이 기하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가서도 뭐 여러분들이 이제 미분에서 접선 관련된 문제를 또 많이 풀게 될 건데요. 그쪽 가서도, 어, 계속해서 나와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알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일 학년 때 살짝 맛을 봤을 수도 있어. 자, 무엇이냐면 이 차 곡선과 직선 사이 거리의 최소값.
자, 여기 쌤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포물선을 이렇게 쌤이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있는 이 포물선과 여기 있는 이 직선을 이제 잡았어요. 이때 이 포물선 위에 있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한다면 어디에 있는 점이 가장 이 직선과 가까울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일 학년 때 여러분들 어 조금 연립해가지고 접해봤을 수도 있는데요. 생각해봐. 어디가 제일 가까워 보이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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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정답. 맞았어요. 여기 정도로 보이는데 근데 정확하게 여기가 어디냐? 그러니까 여기에서 저 거리를 재려면 이렇게 거리를 재는 거잖아. 여기서 거리를 잰다면 이렇게 거리 재는 거지, 그치? 요 좀 제일 가까워 보이는 지점이 여긴데 이게 언제냐면은 여러분들 여기 있는 이 직선 있죠? 이 직선을 평행 이동을 쭉 시키는 거야. 쭉 시키다가 제일 첫 번째 만나는 직선이 있을 거예요. 이해되겠어? 무슨 얘기인지? 쭉 요걸 갖다 이렇게 평행 이동시켜서 땡기다가 가장 첫 번째 만나는 이 직선. 얘가 요거보다 나머지 점들 더 뒤쪽에 있잖아요. 뒤쪽에. 되겠니? 그러니까 결국 요 만나지는 요 점이 이 접점이 바로 직선으로부터 가장 가까이 있는 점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포인트는 무엇이냐? 평행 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기울기가 같은 접선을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요거 생각하려면 기울기가 같은 접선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 기울기 관련해서 우리가 미분을 할 줄 알고 음함수를 또 할 줄 안다면 쉽게 풀리지만 여러분들은 그게 안 되니까요. 노가다 연립을 잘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이 차 곡선에는 포물선만 있는 게 아니라 뭐 타원 같은 것도 있는데 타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빨간색 직선에 가장 가까운 점이라고 한다면 평행이동시켜서 만나는 요 직선의 그 접점이다. 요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략적인 개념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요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거 포물선이에요. 포물선. 포물선이고 옆으로 뉘어진 포물선이 되겠죠? 요런 포물선. 근데 이제 여기 있는 이 직선, y는 요런 직선이 있을 때 가장 가까운 점을 이 P, A, B라고 얘기를 했어요. 됐지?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건데 얘는 그럼 결국은 여기 있는 직선과 기울기가 같은 무슨 선? 접선의 이 접점이 되는 겁니다. P, A, B라는 것이. 이해되겠니? 그럼 A, B라는 점을 생각을 할 때 이거 기울기 얼마예요? 일이지, 일. 그럼 우리가 요 직선을 바로 생각을 할 수 있다. 기울기가 일이니까.
자, 기울기 일인 포물선의 접선 구해주세요. 그 여러분들 지난번에 배워서 잊어버린 건 아니죠. 숙제 해봤으니까. y는 mx 플러스 m분의 p. 오케이. 자, 그걸로 식을 세우겠습니다. y는 mx. 근데 기울기 일이니까 x 플러스 m분의 일분의, 알겠지? p인데 얘가 사 피가 지금 일인 거잖아. 그럼 p값은 몇 분의 몇입니까? 사분의 일인 거야. 자, 요 접방 자체가 요거예요, 요거. 그랬을 때 이 a, b가 여기 직선 위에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요 곡선 위에 있기도 한 거잖아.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하고 여기다 대입해도 식이 성립해야 되겠지? 그럼 식 하나 적어보겠습니다. 여기 대입하면 어, a는 b제곱 요거 하나 나와지고, 여기다 대입하면 b는 a 플러스 얼마? 사분의 일 요렇게 이제 나와지겠다. 우리는 이제 두 개 연립을 해서 계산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어디에다 뭐 넣을까? A 대신에 b제곱 넣자. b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사분의 일은 영. 사 비제곱 완전 제곱식이죠? b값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얼마? 일. 요렇게 이제 나와지겠다. 됐지? b값이 이분의 일이면 a값은 제곱해서 사분의 일이 되겠고요. 문제에서 두 개 곱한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입니까? 팔분의 일. 정리할게요. 오늘은 타원과 쌍곡선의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인 공식만 좀 확실하게 암기하고 있다면은 문제가 또 되게 그렇게 복잡하진 않을 거네요. 대신 이제 연립을 좀 많이 해야 되고 어, 귀찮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요. 아무튼 정신 바짝 차리고 풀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요. 여기 개념까지 좀 잘 정리해 주도록 합시다. 고생 많았고요. 우리 다음 벡터 강의에서 보도록 합시다.